쥬얼리 가성비 세트 샵 쥬얼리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럭셔리 여성 반지, 목걸이, 귀걸이, 팔찌로 이루어진 쥬얼리 세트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신규 출시된 제품으로 하이 퀄리티의 합금 소재로 제작되었어요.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다채로운 라인석이 돋보이는 제품이에요. 사이즈는 사진을 참고해주세요. 패키지에는 한 세트가 포함되어 있답니다. 아연 합금으로 만들어진 이 제품은 중국에서 생산되었고 브랜드 이름은 와이투이투노아예요. 또한 이 제품은 저렴한 가격에 여러 개를 소장할 수 있어 매력적이에요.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세련된 디자인으로 여성분들의 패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여성을 위한 화려한 쥬얼리 세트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나이지리아 신부 지르코니아 쥬얼리 세트인데요. 이 제품은 여성 파티나 웨딩에 착용하기 딱 좋은 럭셔리한 디자인이에요. 신부 웨딩 쥬얼리 세트로 목걸이, 귀걸이, 팔찌, 반지까지 총 네 개의 아이템이 함께 들어있어요. 이 제품은 triple A cubic 지르코니아 다이아몬드로 만들어져 있고 투포케이 골드나 화이트 골드로 도금되어 있답니다. 결혼식이나 파티, 약혼 등 다양한 행사에 착용하기 좋은 제품이에요. 여성분들께서 착용하시면 화려하고 우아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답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린 나이지리아 신부 지르코니아 쥬얼리 세트 꼭 한번 살펴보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신부 웨딩 쥬얼리 세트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쥬얼리 세트는 이천이십삼 년에 인기를 끌 것으로 예상되는 제품이에요. 큐빅 신부 웨딩 쥬얼리 세트는 여성 쥬얼리 세트 중에서도 특히 눈에 띄는 디자인과 품질로 유명해요. 이 제품은 두바이 컴플리트 쥬얼리 세트와 두바이 오만 크리스탈 웨딩 쥬얼리 세트 등 다양한 디자인으로 구성되어 있어요. 또한 큐빅 지르코니아로 만들어져 여성들에게 더욱 빛나는 매력을 선사해줍니다. 이 쥬얼리 세트는 웨딩이나 파티에 착용하기에 안성맞춤이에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